벤츠 S 삼오공 이천십 년식 차량에 옥스를 개조한 후 옥스를 이용하여 하이파이 사운드 음질 전용 블루투스와 그리고 장착만 해도 사운드가 좋아지는 헤드캡을 장착하는 컨셉입니다. 음질 전용 블루투스는 십육 비트가 내장된 제품이고 요즘 판매되고 있는 블루투스 제품 중 세계에서 최고 좋은 제품으로 보셔도 됩니다. 또한 음질, 음질 향상을 위해 헤드캡 장착 시 음압은 물론 음질 향상도 확 느낄 정도로 음압, 음질이나 음압이 좋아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 모든 장착 후 다시 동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S, S 삼오공 이천십 년식 차량에 옥스개조 음질 전용 블루투스 그리고 장착만 해도 사운드가 좋아지는 헤드캡 장착 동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